아, 아까 내가 증명한다고 했던 거 우선은 방송을 본 거지. 전 세계 생중계로 보니까. 근데 정말로 와이프도 그러더라고.
진짜 떨렸겠다.
오빠가 이렇게 빠른 사람인지 몰랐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의 뮤즈 아티스트 토크, 아주 살아계시는 펜싱 전설, 사브르 종목의 올림픽 메달리스트까지 사실 제가 뭘 준비해 왔어요.
금메달리스트, 금메달리스트.
이것 대해서 얘기를 할 거지만 영문으로 할게요. Seven times Asian champion, two times Asian individual champion, two times world champion, 2018 individual champion. 와, 올림픽 세 번에 동메달 두 개에 두 번은 팀 금메달, 총 네 올림픽 메달. 다 맞아요? 최초 네 메달은 네 메달을 세 번 올림픽에 연달아 연속 출전해서 말도 안 돼.
연속 출전.
그리고 오늘 롤스로이스 타고 오신 김정환 펜싱 레전드 소개드립니다. 뿔뿔뿔. 와.
진짜 respect, respect.
이게 리스트가 끝나지 않아갖고 이게 랩보다 어려웠어.
아디다스 ambassador 뭐 세계 랭킹 막 top 찍으시고
이런 사람이 나왔어.
파리 올림픽에 코칭으로도 갔을 때 금메달 따지 않았어요?
아, 코칭이 아니고 저 KBS 해설위원으로 갔어요.
아, 해설위원, 아, 저는 형 코칭으로 간 줄 알았어요.
해설위원으로.
레전드, 레전드.
아, 대박. 그래서 형, 제가 너무 소개를 했는데 한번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해설위원까지 와.
아니, 마이크로닷이 이렇게 정말 저는 선수 때도 이렇게 격하게 환영을 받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꼭 무슨 미국 복싱 이렇게 소개해 주듯이 멋있게 해줘갖고 정말 영광인데 안녕하세요. 저는 전 펜싱 국가대표이자 지금은 KBS에서 해설위원을 맡고 있는 전 펜싱 국가대표 김정환이라고 합니다.
와, 대박. 이게 항상 제가 이거 우리랑 우리 다 같이 뮤즈 아티스트 토크를 하면서 운동선수 나와야 돼요 하는데 아, 누구 나오지 누구 나오지 하다가 형이 너무 넘사벽이 나왔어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니, 진짜 너무 멋진 사람이 나와버렸어.
사실 따라갈 만한 이 이력서를 가진 사람이 없지 않을까?
없지 않나? 네.
없죠, 진짜 없죠.
메달리스트가 나올 줄이야.
와, 대박이다.
세계 짱인 거잖아.
일단 형을 위해서 형이 오늘 초코빵 좋아하신다 해갖고 사왔습니다.
소라빵. 소라빵이랑 아메리카노 말씀드렸는데 이게 소라빵이에요.
어떤 게 소라빵이에요? 아, 형이 소라빵 좋아해요? 형 하나 다 드세요.
그 초코 소라빵을 구체적으로 요청하셨다던데 이유가 혹시?
아니, 원래는
네.
작가님이 전화 왔을 때 뭐 먹고 싶냐고 해갖고 원래 토속적인 음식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토속적인 추어탕, 보신탕.
아니, 뭐 <laughs> 그거는 보양식이.
아구찜.
아, 보양식. 예.
뭐 김치찌개, 부대찌개 뭐 이런 거.
아, 완전 한식.
맛있겠다.
아, 좋죠.
근데 이제 왜냐면 이거 토킹을 하는데 제가 이제 음식을 먹다 보면 습관이 있어요.
네. 오.
휴지로 계속 입을 계속 닦아요, 여기를.
오, 야, 젠틀맨.
소주잔 있잖아요. 그 습관.
아, 맞네. 안주가 너무 좋네.
계속 닦아서.
<laughs> 이거 막 이거 신경 쓰면서 얘기를 하면은 너무 진솔한 얘기가 아니고 자꾸 이거 막 이거 신경 쓰고 그럴 것 같아갖고 그냥 간단하게 빵이랑 커피가 좋다고 작가님께 말씀드려요.
네. 네. 아, 네.
이 형이 진짜 힙합 그 자체야. 라이프스타일부터 다 이따가 말씀해 주시겠지만 근데 이건 대본 안 읽었어도 이 형은 그냥 뿌리부터 힙합.
오케이, 오케이.
첫 만남이 힙합 때에서 얘기하면서 힙합 역사를 말씀해 주셨어.
왜냐면 이 힙합 아티스트 앞에서 이런 건 좀 사실 경솔한 건데 제가 원래 제호를 처음 원래 알게 된 거는 2006년에서 7년도에 그 싸이월드라고 옛날에 미니홈피 있었잖아요.
오.
네네.
제가 싸이월드 미니홈피 그 음악이 진짜 부자였어요. 그게 하나의 뭐 도토리로 치는데 하나가 500원에서 뭐 700원도 하고 그랬을 텐데 그 당시에 음악이 한 200개, 300개 있었어요, 저한테.
오. 도토리죠, 도토리. 예. 네. 와.
왜냐면 뭐 네.
진짜 음악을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뭐 그때 이렇게 순위 안에 드는 인기곡을 했던 사람이 아니고 제가 딱 들었을 때 좋으면 돼요.
네. 아, 철학이 있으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호를 처음 접하게 된 건 그 당시에 제 BGM이 올블랙 노래였어요. 올블랙의 꿈, 그리고 홀리데이, 뮤직 뭐 이런 노래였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아는 동생을 통해서 제호를 소개받았는데
이야. 네, 오.
아는 동생 중에 마이크로닷이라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친구는 이제 힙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로닷이면 옛날 그 올블랙 도끼 씨랑 마이크로닷인데 그랬더니 그건 잘 모르겠고요. 그냥 마이크로닷이에요. 이러고 <laughs> 나 알아. 이래서 어떻게 보면 아는 동생을 통해서 제호를 소개받아서 이렇게 친하게 됐죠. 네.
그때부터 쭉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는 거예요?
계속 힙합 얘기만 하고 둘이 만나면.
아니, 너무 신기하다. 펜싱을 하시는데 힙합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게 제가 들은 거는 결론으로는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이 올블랙이었지만 순위는 못 들어간 음악이 <laughs> 올블랙이었어.
아, 근데 물론 그렇지만 저는 그 노래가 지금도 되게 세련됐었어요. 처음 도입 부분이.
때였죠.
우선 한 입 하시죠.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또 입에 맞으세요?
아, 네. 너무 맛있는데 제가 이 카메라가 있으면 이상하게 입에 들어가는 게 잘 안 들어가요.
그 계기가 있으세요, 혹시?
그러니까 자꾸만 이게 뭐라고 할까? 뭐가 묻었을까 봐.
제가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한 분야에서 어떤 특정 경지에 올라간 사람들이 그런 경향이 있다고 들은 것 같아가지고.
징크스요.
네, 동의하세요?
징크스가 있어요. 맞아요. 왜냐면 시합 때 그런 비슷한 징크스가 있는데 이제 펜싱 칼이 있어요.
네.
펜싱 칼이 있는데 이제 하나는 제가 들고 시합을 하고 하나는 보조 칼이라고 해서 이 칼이 부러지면 이제 세컨로 이제 스페어 칼이. 근데 그거를 칼날을 내 쪽으로 향하게 하고 시합을 뛰었었는데 그때는 꼭 내가 지는 거야. 그래서 그 칼을 들어가기 전에 칼날 그거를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눕혀놓고 페트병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물을 이렇게 마시잖아요.
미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티예요?
물이 아니네.
<laughs>
물. 마시고 이걸 딱 이렇게 잠그면 지금처럼 이렇게 비스듬하게 잠길 때가 있어요.
예.
이러면 다시 마셔. 그리고 내가 딱 돌려.
또 안 맞아, 또 안 맞아.
또 마셔.
<laughs> 그냥 애를 쓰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해야 되었고.
근데 지금 이제 돌아갔잖아.
예.
네.
그리고 딱 옆에 놔야 돼.
어.
근데 이거를 계속 안 되면 계속 마시고 닫았다 마시고 닫으면
그러다 다 마시면 어떡해요?
불어로 s'il vous plaît라고 해.
뭐예요, 그게?
플리즈.
아, 플리즈.
그러니까 빨리 오라고. 빨리 준비하라고.
어, 어,
근데 불렀는데 계속 막 이러고 있을 때가 있어. 그러면 표현은 못 하는데 속으로
예, 이게
어,
기다려.
예.
나 이거 아니면 또 마음이 불안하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면서 될 때까지 손으로 이게 조금씩 비슷하다 이렇게 딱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딱 놓고 나가야 이제 마음적으로 아,
네.
아, 형은 진짜 글로벌 슈퍼스타다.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진짜.
나달도 그렇대요.
아, 그런 루틴이 있잖아, 막 이렇게.
네, 루틴 있잖아요. 무조건 병하고 뭐 스페어 채 이런 거 해야 돼.
있지.
그래서 꼬맹이 그 볼 보이가 와서 움직이면 다시 이렇게 해놔.
그치.
아니야, 마음이 불안하대.
그게
그러면은 사실 26이면은 그 이전에는 펜싱에 대한 마음이 뭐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건지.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전에도
여기서 내가 잠깐 멈춰도 돼요? 그러면 다시 되돌려 볼게요. 이번에 너무 깊어지고 있어요. 형 김정환의 펜싱 인생이 언제 하고 어떻게 시작했는지.
지금 그거 물어보고 있었잖아, 너가.
아, 그거 물어본 거야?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때 펜싱을 시작하게 된 건 중학교 2학년 때 같은 반에 펜싱부 친구가 있었어. 근데 그 친구랑 그냥 사적으로 너무 친한 거야. 거기서 학교가 끝나면 그때는 참 어떻게 보면 우린 위험하다고 생각했어. 710번이라는 버스를 타고 몇 정거장을 건너서 다리를 건너서 가면은 거기가 어디면 이태원이야.
오, 지금 같은 이태원이었어요 그때는?
아, 훨씬 할렘이었지.
어, 진짜요?
외국인들도 많고 그때도?
외국인이 많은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이제 삐끼형이라고 해갖고
네. 나이트 뺏기요?
나이트?
아니. 이 옷가게 삐끼형.
아,
아, 옷가게 들어와라.
아, 그게 이태원이었어요? 몰라요, 저희도.
모르죠.
예, 아,
동대문 그런 느낌인가?
우리 때는 이 청바지 브랜드가 되게 이런 브랜드가 아니고 뭐 지금처럼 뭐 리바이스 뭐
예.
그다음에 에비수 그것도 없었어요?
이런 게 아니야. 그럼 에비수 뭐 트룰루진 뭐 이런 거 없고 진코라는 게 있었고.
오? <laughs>
진코가 원래
노래방 아니에요?
그건 준코. <laughs>
아, 진짜요?
진코랑 뭐 에얼리언 워크샵
오.
청바지 이름이요.
그거는 알아요.
알아?
네.
에얼리언 워크샵 그리고 뭐 스투시
아, 예, 예.
스투시는 알죠.
그리고 뭐 옛날 텍스리버스 몰라?
몰라요. 이건 펠레펠레 나죠, 힙합인데.
펠레펠레 알지? MF
알죠? 메이저 플레이버.
그렇지. 뭐 그리고 헬리 핸슨 막 그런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런 거를 힙합 옷을 파는 데가 이태원이었어요.
아, 그건 몰라요.
어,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 버스를 타고 되게 긴장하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털릴까 봐요?
털린다고 말하면 좀 이게 조심스러운 건데 첫 가게가 있어. 언덕으로 딱 올라가다 보면 첫 가게에서 머리 막 이렇게 레게하는 형들이 딱 잡아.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봐도 중학생이니까 너 뭐 사러 왔어?
어.
그러면 뭐 안 사러 왔어요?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아, 저희 진코 바지 하나 보러 왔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진코 전문이야 하면서 들어와요.
동대문 느낌이네.
딱 들어가면 이게 막 개조해놓은 집인데 막 그냥 페인트 막
아.
네.
칠해놓고 힙합 음악이 막 나오는 가게야.
네.
네.
근데 그 형이 이제 막 예사롭지가 않아. 막 머리가 막 레게 해갖고.
아, 예, 그쵸, 그쵸. 예.
근데 진코 바지를 딱 빨주노초 파란보로 쫙 있어. 근데 그 당시에 우리가 중학생인데 허리를 막 35, 막 36 이렇게 입었단 말이야.
이야.
그래서 막
아, 내려가지고.
아, 내려오게.
네. 그렇게 안 입어보셨죠?
아, 안 입어봤어요. 예, 예.
이제 에어포스 운동화 뒤에다가 압정을 꼽아서 압정을 왜 꼽냐면 끌리지 말라고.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렇게 뭐 입었던 패션이 유행했을 때가 있는데 입어봐 입어봐 하면서 입잖아. 근데 난 사실 이게 100% 마음에 안 들어.
네.
더 올라가면 또 다른 가게 많거든.
음.
근데 이 형이 입는 순간 거기 앞에서 막 브레이크 댄스 쳐. 앞에서 그 음악이 나오니까 그러면서 막 앞에서 비트박스 하고
오, 오. 오. <laughs> 진짜요?
입구 거울 보고 있는데 앞에서 춤추고 있어.
아, 진짜요?
이러면 완전 힙합 느낌 난다고 막 이러면서.
아,
아.
그럼 이제 안절부절한 거야.
장사 잘한다.
아, 오.
근데 좀 더 보고 올까요? 말이 안 떨어져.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서 뭐 이 새끼 그거 완전 힙합 힙돌인데 막 이런단 말이야.
힙돌이, 힙돌이죠.
자부심이 차오른다. 오, 맞아.
그럼 거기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이 싸주세요야.
아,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 친구랑 그런 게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왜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친구가 나는 근데 외아들이기 때문에 나 인문계에 꼭 가야 돼 했더니 그 친구가 펜싱하면 인문계 갈 수 있어 이런 거야. 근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내신 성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갖고 이게 까딱하면은 그 인문계를 못 갈 수도 있었어.
인문계가 뭐예요?
인문계? 인문계?
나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인문계가 있고 이제 실업고등학교가 있지.
인문계는 전문적인 고등학교예요?
아니, 실업계가 전문적으로 뭔가 기술과 관련된 학교.
아, 오케이. 아, 그때 당시에는 공부 아니면 이제 기술.
그렇지. 그래서 나는 인문계 가야 돼 그때 아니 펜싱해도 인문계 충분히 갈 수 있어. 여기서 이걸로 이제 운동 특기생으로 보내줘. 그래서 어 그런 방법이 있어? 그래서 했지. 근데 이제 막상 고등학교 가는데 아 이게 그때 솔직히 그 펜싱부에 들어갈 때 무슨 생각이었냐면 고등학교 가면 그만둬야지 이 생각을 했어.
아, 진짜요?
인문계 가면. 근데 이게 내가 원하는 인문계를 보내주는 게 아니고 특정 학교가 있더라고.
뭐 펜싱의 특정
어.
아, 그럼 거기선 진짜 펜싱을 계속 해야 되는 환경이네요.
선수를 키우는 펜싱 선수를 키우는 공부할 수 있는.
그리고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야 돼.
속았네, 친구한테.
인문계는 인문계인데 이게 나는 집 근처 친구들이 가는 거길 보내줄 줄 알았던 거야. 근데 고등학교 가서 이걸 그만둔다 한들 지금 공부로 내가 유턴하기엔 늦었다라는 걸 알고 있었지.
그러면 형이 이제 그 은퇴해야 되겠다라는 결심했을 때 그거는 이제 내가 더 이상 이 스포츠에 더 이상 이 성장시키고 이 지금 몸으로 오래 해온 몸으로 더 줄 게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랬어요? 아니면 그냥 이제 그만할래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은퇴를 사실은 18년도에 했었어. 2018년도에. 근데 <clears throat> 그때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그 대회를 세계선수권 대회라는 나가서 개인전 금메달, 단체전 금메달이 우리나라에 한 번도 없었어.
네.
근데 그거를 하는 순간 이거면 됐다.
아, 형은 목표를 딱 두고 나는 이거를 찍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목표.
그거를 벼렀던 건 아닌데 그게 된 거야. 이관왕이.
아, 멋있다.
최초.
예.
네.
그래서 아, 이거면 나한테도 만족할 만한
타이틀이다.
타이틀이다. 그러면서 18년도에 은퇴를 했어. 그래서 은퇴를 하고 한 1년 6개월 정도 쉬고 결혼을 했어.
와우.
결혼을 했는데 <laughs> 그 다음 연도에 결혼을 했어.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집에서 이제 결혼을 하니까 맨날 그 국가대표 생활을 할 때는 합숙을 하고 맨날 하루 종일 운동인데.
살 부딪히고 한잔하고.
그치. 근데 이제 아니.
<laughs> 아, 예. 아, 운동 선수
아니, 그게 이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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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때였구나.
운동선수 때 안 그랬어.
네.
근데 이제 집에 와서 결혼을 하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코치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저희 소속 팀에서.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6시쯤 집에 오면은 저녁을 먹고 잠옷을 입고 TV를 이렇게 소파에서 이렇게 누워서 TV를 보는 게 그냥 일상이 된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서 뭔가 공허하더라고.
음.
아,
그러면 내가 지금 너무 편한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음.
음,
이게 맞나? 막 이런 게 있어.
음.
음,
근데 집에서 이제 와이프랑 저녁을 먹고 TV를 보는데 스포츠 뉴스에 내 후배들이 이제 내가 은퇴를 하고 후배들이 어떤 스포츠 뉴스에 딱 나왔는데 그게 무슨 특집이어갖고 이렇게 정장을 딱 차려입고 나왔더라고.
음, 음, 네, 네, 어,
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이제 시합 세계대회에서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참고로 와이프랑 나랑 이제 소개를 받아서 결혼을 했는데 내가 펜싱을 하는 모습을 직접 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야.
어, 네.
아, 그걸로
아, 진짜요?
와.
네.
무슨 매력적인 그 모습을.
오히려 더,
그냥 과거에
음.
네,
뭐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다더라, 그냥 잘했다더라.
어, 네, 네,
그냥 이것만 알고 있었던 거야.
네.
근데 <clears throat> 와이프랑 이게 TV를 보고 있는데 과일 먹으면서 와이프가 와, 저 선수를 진짜 잘한다. 근데 그 선수들이 저보다 이제 한 띠동갑 어린 친구들이야.
진짜요? 네.
근데 저 선수 진짜 잘한다 그러더니 오빠도 저 정도 해? 이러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순수한
<laughs> 오.
긁었다.
질문이었어요? 아니면은 좀, 아, 뭔가 열망을 일으키려던 의도가 아니고.
진짜 순수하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막 그 콤비네이션 같이 이게 일반인이 보면 어떻게 저게 저렇게 되지?
네.
아, 비디오 게임처럼 나오는 이런 장면들인 거예요, 막.
네.
일반 사람들이 딱 보면 이게 신기한 동작이에요.
네.
이게 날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두 발이 떠서 휙 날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신기하단 말이야.
어, 어,
네.
근데 그러니까 되게 순수하게 나한테 물어본 거예요.
네. 진짜.
오빠도 저 정도 해? 이런 거야.
근데 이게 확,
근데 걷다 대고 내가 더 잘하지 이 말은
남자.
<laughs> 안 돼!
그렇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그래? 근데 제가 은근히 또 냄비예요.
네.
랩이 뭐예요? 쌓아두는 거예요?
아니, 확 뜨거운 거.
확 끌어오는 거, 네, 확 끌어오는 거.
확 뜨거워졌다가 확 차가워져.
네.
어.
근데 그게 뭐냐면 표정 관리도 잘 안 되고 순간 들었는데 막 어이가 없는 거야.
남자다. 네. 네.
그래서 내가 아, 이걸 어떻게 하지? 막 지글지글 끓더라고.
네.
네.
어,
그러다가 뭐 그때 내가 공허한 것도 있었고 아 이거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 이랬는데 혹시 몰라서 내가 국가대표 선발전이라는 거를 1위로 계속 유지를 해놓고 있었어.
네. 음,
그건 뭐냐면 은퇴를 했다고 해서 그거를 내가 안 나가. 이거는 선택 권한이 아예 없는 거고, 내가 그거는 1위를 만들어 놓고 내가 안 들어갈 테니까 너가 물려받아라. 이거하고는 또 입장 차이가 있잖아.
그죠.
그래서 원래는 후배들한테 물려주려고 했었지. 그러다가 뭐 지글지글 끄는 것도 있고 이걸 증명을 좀 해줘야겠다.
와, 이게 세상도 아니고 예전에 내가 졌던 상대도 아니고 와이프한테.
아, 진짜 멋있다 이건 진짜.
근데 그게 내 삶에 되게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 그게 뭐냐면
형 근데 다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니까.
처음에는 친구와 끄집어서 한번 하자 했는데 두 번째 와이프가 할 수 있어 한마디에 <laughs> 형은 완전.
물론 그 합숙 생활을 좋아하는 선수는 아무도 없어. 그러면 그 아침 새벽 5시 반부터 일어나고 막 훈련 새벽 오전 오후 야간이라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밥 먹는 시간 빼고는 다 훈련이고 그리고 조금 자고 일어나서 또 훈련이야. 그게 좋진 않지.
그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확 올라왔던 그 승부욕 있을 때가 젊었다. 그때는 그런 조금 이렇게 자존심 상하는 스크래치 한번 오면은 보여줬거든.
와우.
이게 뭐라고 할까? 그걸 뭐라고 하지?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거를.
그거를 증명했어.
네.
증명했고 예를 들어서 그 지금 동작이 뭐 잘못됐다 그러면 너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이걸로 증명을 할게. 그런 proud가 있었지.
그래서 도쿄올림픽 다녀왔어요. 그래서 형수님 어땠어요?
아, 아까 내가 증명한다고 했던 거 우선은 방송을 본 거지. 전 세계 생중계로 보니까. 근데 정말로 와이프도 그러더라고.
진짜 떨렸겠다.
오빠가 이렇게 빠른 사람인지 몰랐다고.
<laughs> 맨날 집에 누워있으니까.
기억 남을 정도로 아프게 맞은 적 있어요?
혼자서 거울 보면서 자기 혼자 말해.
그걸 한데 자기한테 취한 거야. 김정환의 뮤즈는.